당연하죠.
감동이었어요.
그럼요. 너무너무
정말 놀라운 것이다.
임상 현장에서 어떻게 이걸 적용할 것인가, 거기에 우리 therapist들이 많이 모르고 있다고 생각해요.
권혜경 선생님 뵈면서 선생님은 정말 상담을 하시는구나.
대기자 명단에 있다가 올라가서 제가 너무나 기뻐하고 <laughs> 있습니다.
저는 권 박사님 압도적이지 않나.
꼭 한번 들어보시라고 하고 싶어요.
일반인들도 많이 좀 관심을 갖고 참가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매번 오실 때마다 참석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회가 있으면 빨리 잡으세요.
일단은 그 통합성에 굉장히 그 선생님만의 그 노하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뇌과학이나 애착이나 하나하나를 배우려고 하면 그것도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지만 가장 치료사들이 임상에서 치료를 하는 임상가들에게 가장 필요한 부분의 엑기스를 뽑으셔가지고 이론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임상에 어떻게 적용하시는지 또는 본인의 경험이나 또 실제 임상가들이 느끼는 여러 어려움들을 현장에서 나누는 과정 자체가 실제 치료 현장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좀 갈구하는 목마른 부분이었는데 그 부분을 채워주신다는 점이 아마 선생님의 통합적 세미나의 가장 큰 장점이고 다른 분들에게도 꼭 추천하고 싶은 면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임상 현장에서 어떻게 이걸 적용할 것인가, 거기에 우리 therapist들이 많이 모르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우리 권 박사님 세미나는 그거를 할 수 있게 좀 도와주는 게 저에게도 좋은 점이었고 또 함께 왔던 동료들에게도 그 얘기를 좀 많이 들은 것 같아요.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우리 도구가 좀 생긴 것 같다. 그런 얘기를 좀 동료들한테도 들은 것 같아요.
네.
네.
일단은 우리가 트라우마라는 것에 대해서 사실은 저도 현장에서 항상 접하고 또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멀리 있지 않은 굉장히 많은 우리가 겪고 있는 현상들 중에 하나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트라우마라는 것에 대한 약간의 두려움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특히나 이제 제가 배운 어떤 트라우마에 대한 어떤 이론이나 기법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도 두려움을 많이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 특히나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조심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물론 세이프티하고 좀 다르게 섣부르게 접근하면 안 된다, 이런 거에 대해서 항상 많은 얘기를 듣고 있다 보니까 이게 제가 어떤 것들을 알게 되어도 그것을 현장에서 적용하는 것에 대해서 저 스스로 안정감을 별로 확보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스스로 많이 주저하고 또 제가 주저하다 보니까 클라이언트도 그게 대해서 안전함을 별로 신뢰를 못 느끼는 것 같고 그랬는데, 이제 여기 권 선생님의 이제 통합적 트라우마 세미나 같은 경우에는 너무 겁내지 말고 일단 적용해봐라 라고 많이 권해주시고, 실제로도 현장에서 적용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실제적이고 조금 더 좀 현실 접근적인 어떻게 굉장히 많은 사례들을 보여주시니까 좀 더 조금 즉각적이고 조금 더 굉장히 와닿는 방법으로 가르쳐 주시는 것 같고, 그것이 제가 현장에 있는 제 클라이언트들에게 대해서 굉장히 대입되니까 실제로 적용하기가 조금 더 훨씬 가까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다른 트라우마 세미나에 비해서 이 세미나가 가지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물론 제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것들에 이렇게 접목해서 사용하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조금 적용하고 그렇게 또 굉장히 많이 용기를 주시는 거. <laughs> 실제로 가서 적용해봐라. 공부만 하는 것과 또 실제로 적용해서 이렇게 내가 거기에서 습득하는 것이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론보다 좀 더 실제적인 것, 그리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바로 현장에 대입할 수 있게 어떤 기법들을 가르쳐 주시는 것, 용기를 주시는 것, 또 그런 부분을 굉장히 지지하고 격려해 주시는 것, 이런 게 굉장히 다른 트라우마 세미나에 비해서 이 세미나가 가지는 아주 좋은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특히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실질적으로 저도 대학에서 강의를 했습니다마는 우리가 많은 분들이, 전문가 분들이 때로는 너무나 이론적이고 사실 현장에 대해서 깊이 내담자와 만나지 못할 때 그 부분은 살아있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상담이라는 건 그 내담자의 삶에 내가 만나는 지점이 있어야 되는데 그건 임상이 아니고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실제 아주 오랜 시간에 환자와 만나고 실제 그 내담자의 트라우마를 경험한 그런 사례를 이 세미나에서 충분히 우리와 만나는 자리가 됐기 때문에 그건 다른 트라우마나 아주 훌륭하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런 부분에서는 충분히 우리가 경험하고 이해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